안녕 여러분, 제이포니의 메리예요. 오늘은 제이포니 DIY 키트 핑크 타니베어를 소개할게요. 이렇게 귀염뽀짝한 핑크 계열 파츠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키트를 열어볼게요. 데코크림은 키트와 제일 잘 어울리는 핑크 화이트를 가져왔어요. 파츠들과 데코가루, 깍지까지 구성되어 있고 폰 케이스는 따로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 파츠와 데코가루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그대로 만들어 볼 거예요. 깍지는 베이커리 깍지와 눈꽃 깍지를 사용했어요. 깍지를 끼워주고 화이트부터 사선으로 쭉쭉 파이핑 해주세요. 핑크도 같이 써서 색이 교차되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제가 깍지를 케이스에 붙이고 파이핑하고 있죠? 이렇게 파이핑을 해야 크림이 두껍게 짜지지 않고 쭉쭉 짤 수 있어요. 케이스 전체에 파이핑 해주세요. 이제 테두리 부분 파이핑 해줄게요. 핑크 데코크림을 이용해 파이핑 해주세요. 이렇게 깍지를 앞뒤로 움직여가며 파이핑 해주어야 납작하지 않고 입체적으로 크림을 짤 수 있어요.
크림이 잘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꾹꾹 짜고 반절로 접어서 파이핑해주면 편하답니다. 자, 이렇게 파이핑이 끝났어요. 이제 파츠와 데코가루로 폰 케이스를 꾸며볼게요. 저는 홈페이지 사진을 보고 만들지만 자신만의 디자인을 만들고 싶다면 크림을 짜기 전 파츠를 먼저 올려 구도를 미리 잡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 꾸며주었다면 이쑤시개를 이용해 카메라 구멍 부분을 정돈해 줄게요. 크림을 짜준 방향으로 쓱 돌려가며 삐져나온 크림들을 닦아주세요. 자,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말려줄게요. Jpony DIY 키트 핑크 타니베어 완성이에요. 귀여운 파츠들과 핑크 화이트 크림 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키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